자, 연속해서 시작합니다. 자, 빨간 공이 이제 파란 공을 때려줍니다. 파란 공은 이제 처음에 정지해 있었고요. 때려서 빨간 공은 이렇게 가고 파란 공은 이렇게 갑니다. 이 경우에도 이제 운동량이 보존된다고 했고요. 그래서 이 빨간 공, 이 처음에 얘가 이제 Y 성분의 운동량이 없었으니까 빨간 공의 Y 성분 운동량과 파란 공의 Y 성분 운동량 두 개 합은 제로가 돼야 됩니다. 예. 그 다음에 이제 빨간 공의 X 성분의 운동량과 파란 공의 X 성분의 운동량의 합은 처음에 이 X 성분의 운동량의 전체 합과 같다. 이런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 요 각을 알파, 요 각을 베타라고 했으니까, 자, Y 성분은, 얘의 Y 성분은 MV1 다시 MV1 다시 Y 성분은 이쪽이니까 사인 알파가 되겠죠. MV1 다시 사인 알파. 그 다음에 얘의 Y 성분의 운동량은 뭐냐면 M2 V2 다시 이게 이제 베타니까 사인 베타가 됩니다. 그런데 이제 이쪽을 플러스라고 한다면 이쪽은 마이너스가 되니까 이 마이너스 M2 V2 다시 사인 베타 하고 이제 M1 V1 다시 사인 알파, 요거 두 개 더한 값이 제로가 돼야 된다. 뭐 아니면 이 운동량 크기하고 이 운동량 크기가 Y 성분은 같아야 된다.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X 성분의 운동량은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는 M1 V1, 질량 M1 곱하기 V1이었죠. M1 곱하기 V1이 충돌 후에 요 M1 V1 다시 요거의 이쪽 X 성분 코사인 알파가 되겠죠. 예, 코사인 알파. 얘 같은 경우는 M2 V2 다시 해가지고 이쪽 성분, 요게 베타니까 코사인 베타가 되겠죠. 그래서 M1 V1 다시 코사인 알파, M2 V2 다시 코사인 베타 하면 요게 X 성분의 운동량들의 합이에요. 이게 이제 처음에 이 운동량과 같다. 이렇게 해서 연립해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. 예.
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또 이제 알아둬야 되는 내용이 또 하나 나오는데요. 여기서 알아둬야 되는 내용이 바로 뭐냐면, 충돌했을 때, 만약에 요거 두 개가 질량이 같고 탄성 충돌이면 요게 이제 직각이 되는 거예요. 직각이 되는 이유를 옛날에 증명하라고 대학의 논술고사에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교과서에서 이 증명하는 과정이 나와 있는데, 여러분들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 보도록 하세요. 예. 그리고 이제 이런 충돌의 문제는 뭐 우리가 이런 그 충돌의 문제는 처음에 이 평면상에서 한 개가 정지해 있는 경우도 금방 했지만 이렇게 A도 B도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에 충돌하고 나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갈 때 이 경우에도 운동량은 충돌 전에 이 두 운동량 합은 충돌 후에 이 두 운동량 합과 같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당연히. 그런 경우에도 이제 X 성분의 전체 충돌 전의 운동량, 그 다음에 Y 성분의 전체 충돌 후에도 이 운동량, 이 두 개 합친 것이 충돌 후에도 X 성분의 운동량은 X 성분의 운동량 합과 다 같고 Y 성분의 운동량은 Y 성분의 운동량 합과 같다. 이렇게 해서 문제를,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. 성분별로 분해해서 운동량의 합들이 각각이 다 같아야 된다. 뭐 충돌 문제는 그리고 이제 이런 자동차의 충돌부터 해서 실제로 이제 물리에서 많이 쓰이는 충돌의 문제들은 여러분들 잘 나오지 않는 것 같은데요, 화면에. 어쨌든 양성자 이 입자들, 아주 작은 입자들이 자기장 속에서 회전을 하면서 충돌하고 이러는 경우에 이제 이런 운동량에 관한 이야기들 하게 되는 겁니다. 예. 그렇게 되겠고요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